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이 시간도 헤아려 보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시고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 복음화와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날마다 사랑하시어서 날마다 귀하게 사용하시는 사자 목사님을 통하여 시간마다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 되게 하시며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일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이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이 시간도 고백하며 오늘도 복되고 거룩한 주의 날을 맞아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시간 예배 드릴 때에 저희들의 마음을 온전하게 주장하여 주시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아버지께만 온전히 영광 돌리는 이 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다짐하지만 순간순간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 물질을 사랑하며 세상 풍조에 떠밀려 살았음을 이 시간도 고백을 드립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흘리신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각 기관과 기관장들을 기억하셔서 세우신 목적에 따라 충성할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기관이 균형 있게 성장하게 하시며 이 일을 위하여 말씀으로 훈련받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로 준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많은 나라와 민족 가운데 특별히 민족을 사랑하셔서 복음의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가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게 해주시고 이 나라 지도자로부터 모든 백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교회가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이 나라와 민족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실 사자 목사님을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말씀의 권능을 허락하사 이 시간 선포되는 그 말씀이 저희들 가운데 능력으로 임하게 하시며 저희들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순서에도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